자, 안녕하세요. 데스쿼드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제 중앙기지가 털리고 이제 뭔가 영토를 많이 뺏겼는데요. 요 영토들을 다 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상대 찾아. 음, 일단 신선한 공기부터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화염방사기 전혀 신선하지 않고, 와, 구 레벨? 나이스. 사상자 한 명. 승리. 어, 네, 네 명? 아, 원래 팔칠칠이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후방주의, 아, 아, 후방부대, 아, 크흠. 오케이. 두 명밖에 안 죽었다. 이거지. 업적 달성, 오케이. 위험한 엄폐물.
아, 잠깐만. 뭔가 부족하다 그랬어. 어라? 아, 가자. 내가 정면 돌파해. 전략 짜기도 귀찮다. 사상자 다섯 명? 나 이제 승리. 자, 나중에. 자, 그리고 아, 솔직히 다른 거부터 공략을 해보고 싶지만 오늘 자, 저기 제목에 적혀있을 테러 박사의 섬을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자기 나 근데 왜 저기가 생겼지? 여기는 안 딱해. 아하, 이러면 아, 정면 돌파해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이상하다. 뭔가? 뭔가 많이 잘못됐다. 뭔가 많이 잘못됐다. 어라? 과연. 자, 제가 기대하고 있는 거는 와이파이 연결이 끊겨가지고 이제 아무것도 죽지 않은 그런 그림, 그림을 원하긴 하는데 제발. 과연.
오! 야, 진짜, 진짜로 이게 통한다고? 어, 이거 꼼수, 꼼수 발동? 어, 이거 와이파이 꺼놓고 이제 하면 저거 되는 거 아니야? 자, 찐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둘 다 안 맞추지나? 아, 제가 이거 꼼수 발동해볼까? 이 꼼수 발동. 실험을 해보는 거지. 살려, 살려. 튀어, 튀어. 빤스런. 과연. 자, 이게 저거 된다면 이제 희대의 꼼수가 발견된 거죠. 병력은 소모하지 않고 한번 공격해볼 수 있는, 물론 성공도 안 되겠지만 그 스-, 이렇게 연습을 하면서 성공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그림. 야, 진짜 이게 통한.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꼼수 발동으로 끝나도록 하겠고, 다음번에 테러 박사의 섬을 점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